안녕하세요. 굴마트입니다. 오늘 도지코인 살펴보실 건데요. 최근 흐름이 나쁘지 않죠? 굉장히 좋은데 이러한 수익률에 만족할 것이 아니고 도지코인은 지금 한 단계 가격이 퀀텀 점프가 될 거예요. 왜 이러한 말씀을 드리냐면 도지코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핵심 일정 중에 하나가 언락 일정이 되겠는데 언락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통상적으로 300%에서 많게는 2000%가 올라갑니다. 굉장히 큰 수익률이죠. 이게 사실 코인펀에서 기회라고 보셔야 되고, 중요한 것은 과거에 도지코인 언락 일정이 한 차례 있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60원 부분부터 시작해서 13배 이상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언락 일정이 끝나니까 기가 막히게 또 급락이 나오면서 결국 제자리를 찾아왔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도지코인이 우리에게 기회를 줬던 건 언락 일정이 있었을 때 한 차례가 있었고요. 그리고 밈코인 강세장이 있었을 때 3배, 4배 정도 올라왔던 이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물론 이후에 네 번째 기회, 다섯 번째 기회가 찾아오겠지만 수년을 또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회 잘 잡으셔야 되고, 언락 일정이 있을 경우에 과거에는 13배 이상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런 강력한 상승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 핵심은 언락 일정이 끝나면 급락이 나오면서 제자리로 돌아온다라는 것이죠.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언락 일정이 있던 솔레이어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고 도지코인 일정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솔레이어 사례를 살펴보시면요. 제가 과거에 분명히 상장 이후로 이렇게 눌렸을 때 계속 매수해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던 코인이고요. 1,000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엄청난 수익을 보게 됐었는데요. 4,000원 이상까지 올라갔었죠. 근데 제가 여기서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는 언락 일정을 다 드리면서 일정 끝나기 일주일 전에 매도를 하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었는데, 왜 언락 일정이 끝나기 전에, 물론 최고점에 매도하면 더 좋았겠지만 조금 더 일찍 매도한 이유는 안전하게 매매하기 위해서거든요. 안전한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왜냐하면 언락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렇게 매도를 하게 되면 저희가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막을 방법이 없이 그냥 하루 만에 4,800원이었던 이 가격이 2,000원 아래까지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급락을 피하기 위해서는 일정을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일정 전에 욕심을 부리지 말고 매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저보다 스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루 전에 매도하시는 것도 이런 분들도 많이 봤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심장이 좀 약하다 보니까 일주일 전에 매도하는 것을 좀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사례가 더 있는데요. 아르고 코인도 언락 일정이 있었던 코인이죠. 80원에서 940원까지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저점, 완전 저점으로 따지면 13배가 올라갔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언락 일정이 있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심장이 좀 약하기 때문에 500원 라인 때 이렇게 매도를 하루 이틀 전에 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당일날에 더 치솟았던 이런 코인이기 때문에 저보다 강력이 세신 분들은 뭐 고점에서 매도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통상적으로 언락 일정을 살펴보고요. 어느 정도 수익이 나왔다라고 하면 빠져나오는 편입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매도 결정을 하시는 거지만 당일날 하기보다는 그래도 적어도 2, 3일 전에 매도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고요. 아르고코인도 바이낸스 상장 폐지가 이슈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언락 일정이라는 강력한 모멘텀이 있다 보니까 악재가 있었는데도 13배가 올라갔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언락 일정이 끝나니까 마찬가지로 900원을 호가하던 가격이 단 하루 만에 200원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점이 가장 무서워서 며칠 전에 매도를 하는 편이고요. 오늘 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일정은 다 배포를 드릴 건데요. 결국에는 욕심을 어느 정도까지 컨트롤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아니면 벌어놨던 수익을 다 토해내게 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욕심을 버리시면 수익이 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솔레이어 코인, 아르고 코인 살펴보고 오셨는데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급등이 나오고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면 급락이 나온다라는 건데, 물론 솔레이어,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낮죠. 그러다 보니까 하루 이틀 만에 급락이 나온 거고, 도지코인은 통상적으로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걸리게 될 건데 난이도 자체는 낮다고 볼 수 있겠으나 결국에 매도를 안 하면 제자리로 돌아오는 건 똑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마찬가지로 일정을 드리는 거고, 솔레이어, 아르고코인 혹시나 놓치신 분들은 도지코인 일정은 꼭 참고를 하세요. 차트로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확실한 일정대로 따라오셔야 됩니다. 3페이지, 4페이지 일정인데요. 마지막 4페이지 빨간 표시를 해놨는데 마지막 언락 일정이니까 이날 이전에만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재미로라도 참고하신 분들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니까 이번만큼은 차트나 감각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확실한 일정대로 한번 따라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언락 일정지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010-8021-2193으로 숫자 1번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고 있고, 숫자 1번을 입력을 해주셔야 되는 것은 로봇이 여러분들 번호를 스팸 번호인지 판단을 하게 됩니다. 간혹가다 리딩업자들이 자료를 받아가기 위해서 번호를 보내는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숫자 1번을 남겨주셔야 로봇이 스팸 번호인지 판단을 하고 여러분 번호가 스팸 번호가 아니라면 언락 일정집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010-8021-2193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일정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큰 수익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